전쟁 종결에 대한 희망의 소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전쟁 관련 코인에 대한 동유럽 매수량이 늘고 있는데요. 그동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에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과 대금 결제 등 많은 것들을 암호화폐로 대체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국경을 넘어 무너진 금융 시스템을 대체하기 위해서인데요. 앞으로 시장 변화와 전쟁이 종식되는 상황에서 급격한 상승을 보여줄 이 전쟁 관련 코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 U accession negotiations, and we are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전면전쟁 발발, 그 후로 삼 년 길었던 혈전이 드디어 극적인 종전을 앞두면서 전 세계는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전 세계 은행, 금융계가 뒤흔들릴 만큼 거대한 돈의 파도가 저 멀리서 몰려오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이 전쟁의 끝에 국가, 기관이 아닌 우리 서민들도 천문학적인 큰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보시게 될 영상은 그 어떤 경제 전문가도 공개적으로 설명하지 않는 돈 버는 진짜 방법, 국가 간 전쟁이 막을 내리는 단 한 번의 짧은 타이밍에 단돈 일만 원의 투자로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면서 전 세계 경제는 거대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원유 가격이 폭등하고 세계 공급망이 붕괴되었으며 글로벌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을 경험했었죠. 하지만 전쟁이 이제 곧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역사상 가장 강력한 투자 기회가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 서민들만 모르면 되겠습니까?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강력한 외교 전략을 펼치며 빠른 종전을 예고하고 있죠. 그의 강경한 외교 정책과 글로벌 무역 재편 전략은 전쟁을 조기에 끝낼 강력한 촉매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경제가 안정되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시스템과 탈중앙화 자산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첫 번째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비롯한 주요 코인들 뿐만이 아니라 전쟁 복구 및 글로벌 경제 재편과 관련된 특정 암호화폐들이 가장 먼저 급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러시아 시장의 개방, 글로벌 경제 회복, 이 모든 것이 거대한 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작점이면서 지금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지금 관심 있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 같은 서민들이 큰 돈을 벌기 위해 여기서 꼭 주목해야 될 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대형 암호화폐들의 상승을 눈여겨볼 것이 아니라 진짜 큰 기회는 따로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를 만큼 올랐고 이제부터 조정기에 접어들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입니다. 이제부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누구나 다 아는 코인 말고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이 촉발한 새로운 글로벌 금융 질서 속에서 러시아 및 동유럽 관련 블록체인 프로젝트, 즉 글로벌 무역과 연관된 새로운 암호화폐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단순한 암호화폐 상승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만들 핵심 코인을 알아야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단기간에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들은 전쟁 이후 급격한 성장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변화 속에서 새로운 경제 모델을 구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전쟁의 끝, 종전의 기회는 단순히 부자들만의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에게도 단돈 만 원, 일만 원이라는 작은 투자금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올해 짧은 기간 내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끝나면 거대한 금융 흐름이 새롭게 형성될 것이고, 기존 거대 투자 기관들만 알고 있던 비밀스러운 투자 기회가 우리 투자자들에게도 딱 한 타이밍에 한정되어 열릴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땠습니까? 정보의 부족과 자본의 한계로 인해 이런 기회를 매번 놓쳐왔습니다. 매번 번 사람들만 계속 벌고 있는 구조 속에서 손실만 기록했던 날들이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릅니다. 단순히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전략적인 접근이 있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에게 단돈 만 원의 투자금만으로도 인생을 바꿀 절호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기존의 부자들만이 알고 있다는 비밀스러운 투자 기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기회를 놓친다면 다시는 이런 순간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에 당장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서민들이 알게 된다면 큰 부의 흐름, 돈의 흐름에 탑승할 수 있는 딱 네 가지 암호화폐 코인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시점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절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는 서민들에게 진짜 큰 돈을 안겨줄 네 가지 코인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이 정보는 결코 쉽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현재 기준 전 세계 금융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아직도 지금 비트코인 조금 떨어진다고 비트코인 저점 잡는 데만 집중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지켜보는 여러분들은 일반 개미들과 같은 실수를 할 일이 없겠죠. 러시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중심, 서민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부터 집중하십시오. 이 정보는 오직 지금 시청자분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첫 번째 코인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국가대표 코인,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 불리는 웨이브 코인입니다. 잠깐 기초적인 소개를 하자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웨이브는 이천십육 년 러시아의 블록체인 개발자인 사샤 이바노프가 만든 탈중앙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고 탈중앙화 금융 DeFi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정말 좋은 코인이었어요. 기존 이더리움과는 차별화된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기업들이 맞춤형 토큰을 쉽게 발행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기존 이더리움과 차별화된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인해서 많은 기업과 개발자들이 선택하고 있으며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재건과 금융 시스템의 변화를 고려할 때 더욱 주목해야 될 암호화폐가 되겠는데요. 러시아 금융권과 연계된 프로젝트들이 전쟁이 끝나는 즉시 제재 완화 이후 바로 본격적으로 가동될 가능성이 진짜 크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웨이브는 이 과정에서 디지털 자산 및 탈중앙화 금융 인프라를 지원하는 핵심 플랫폼이 될 겁니다. 이미 웨이브는 러시아 내에서 여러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으며 정부 및 민간 기업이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서 강력한 입지를 다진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 기존 최고의 자리를 탈환할 준비는 끝낸 상태입니다. 현재 가격 및 이 상황을 놓고 보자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으로 인해서 심각한 타격을 받은 상태로 지금 진짜 저렴하다고 판단할 만큼 글로벌 제재와 불확실성 속에서 가격이 급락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웨이브가 육십 달러 가까운 최고가를 기록했던 이후 전쟁과 국제 제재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달러에서 삼 달러 선까지 하락했고 이처럼 극단적인 변동성을 보였지만 최근 러시아의 금융 시스템의 변화와 제재 완화 움직임이 가시화되면서 점진적인 회복세가 나와주고 있는 것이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 기관들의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종전을 감안했을 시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이며 러시아 및 동유럽 경제 회복과 함께 향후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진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현재 러우 전쟁의 끝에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종목으로 웨이브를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코인은 골렘입니다. 골렘은 세계 최초의 탈중앙화 슈퍼컴퓨팅 네트워크로 불리면서 사용자가 여유 컴퓨팅 파워를 대여하거나 활용할 수 있는, 바로 이거 중요합니다. 피투피 블록체인 기반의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폴란드에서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clouding 컴퓨터 시장을 탈중앙화해서 기존 중앙화된 서버와 데이터 센터 없이도 강력한 연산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글로벌 아이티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가 불안정해지면서 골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많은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중앙화된 클라우드 서비스에 의존하는 대신에 분산형 슈퍼컴퓨팅 솔루션을 찾고 있으며 골렘이 이러한 수요를 만족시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골렘은 에이아이 및 머신러닝, 쓰리디 렌더링 개발, 과학적 데이터 분석 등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고요. 이는 전쟁 이후 데이터 및 인공지능 산업의 급속한 성장과 맞물려 골렘의 가치 상승을 더욱 가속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겁니다. 골렘의 가격 또한 웨이브와 마찬가지로 전쟁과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한때 큰 하락을 겪었다는 것이 너무 큰 장점이고요. 최근 데이터 처리 및 탈중앙화 컴퓨팅 시장 활성화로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골렘은 주기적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것이 자체적인 특징이고, 향후 러시아 및 동유럽 경제가 재편될 경우 골렘이 차세대 컴퓨팅 인프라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골렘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컴퓨팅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중요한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봐야 되는 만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세계가 새로운 기술 기반의 경제 질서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골렘이 차지할 역할은 정말 상당히 커질 겁니다. 진짜 흥미롭죠? 자, 벌써 세 번째 코인입니다. 이제 두 개의 종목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눈 크게 뜨시고 귀를 활짝 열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인은 바로 톤입니다. 톤은 원래 텔레그램이 개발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시작했으며 강력한 확장성과 속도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탈중앙화 네트워크입니다. 톤은 기존의 블록체인 기술이 가진 한계를 뛰어넘어서 수천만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면서 특히 러시아 및 동유럽 지역의 강력한 사용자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또 나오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글로벌 커뮤니케이션과 금융 서비스에 대한 새로운 대안이 정말 필요해졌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톤 블록체인이 바로 이러한 수요 충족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탈중앙화된 금융 서비스 디파이죠. 피투피 결제 시스템, 스마트 계약 등을 통해 강력한 활용성을 보장합니다. 특히 텔레그램이란 강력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톤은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니라 차세대 인터넷 인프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 또한 톤은 빠른 transaction 처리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면서 러시아 및 동유럽 국가들이 서방 금융제재로부터 독립적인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제재하고 조금 상반의 의미가 되죠. 중앙화된 은행 시스템을 거치지 않고 즉각적인 자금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 이 점에서 서방 제재가 완화되는 기간 동안 러시아의 금융혁신을 이끌어갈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톤의 가격은 한때 불확실성 속에서 하락을 했지만 일단 가격이 하락했다는 게 우리 투자자들에겐 가장 좋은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좋다는 거 알고 투자에 뛰어들어서 가격이 오른 상태면 그 종목은 전혀 매력이 없다는 거 잘 아시죠? 거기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그죠?
자, 내용 이어가면 텔레그램과의 통합이 더욱 강화되고 러시아 및 동유럽 지역에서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텐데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이후에 새로운 디지털 경제를 주도할 핵심 암호화폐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인 보여드릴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의 목적이 이 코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 코인은 일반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진짜 전문가들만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입니다. 차트 화면부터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이어간다면 이 코인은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 인생 역전을 꿈꾸는 투자자들에게 가장 강력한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수많은 투자회사들이 판단하고 있고요. 이미 금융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은 이 코인을 조용히 사고 있다는 게 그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개인 투자자들이 이 코인에 대해 관심 갖기 시작한 순간이 되면 큰 상승이 나오고 난 뒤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자, 네 번째 코인만 왜 바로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차트 화면만 놓고 설명하는지 지금 몹시 답답하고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는 이 코인 하나만큼은 정말 간절하신 분들, 수익이 급하게 필요한 사람들께 좀 공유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코인은 단순히 유행을 타는 코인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경제 질서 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강력한 프로젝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데다가 지금도 현재 차트로만 놓고 기술적 분석을 해봐도 상승 곡선이 매집과 함께 가고 있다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 하락장 속, 이 조정장 속, 그리고 지난 약불장에 남들 다 돈 버는데 나만 손해를 봤다. 그리고 현재도 특정 코인에 물려서 매일같이 잠도 안 온다. 이런 시청자분들께만 선물처럼 공유하고 싶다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 코인이 바로 네 번째 코인입니다. 물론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어떤 조건, 어떤 뭐 회비, 멤버십 이런 거 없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모두 나눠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개미 투자자인데 뭐 수억씩 투자할 거 아닌 이상 우리가 좀 상승에 올라탄다고 가격 변동을 크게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유망하다는 수준을 넘어 인생 역전의 단기 기회로 평가받는 이 차트의 코인명, 나는 정말 공유받아야겠다. 만 원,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나도 한번 누려봐야겠다 하시는 시청자분들, 공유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일칠 육팔칠사 이쪽으로 먼저 문자를 지금 하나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광고업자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저한테 스팸으로 차단된 번호인지 여부만 먼저 확인하는 절차이기도 합니다. 공일공 오오일칠 육팔칠사 번으로 문자를 전략 이렇게 두 글자만 먼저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럼 완료가 되는데요.
자, 우리는 비트코인이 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서 일억 원이라는 금액이 넘어갈 동안 셀 수 없이 많은 기회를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서 너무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저 세상의 찔끔 정보에 속아서 손실만 봐왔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도 제대로 된 정보로 무장해서 단돈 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잃어도 된다고 생각할 정도의 여유 자금으로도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서 큰 돈을 벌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불장에 올라타서 돈을 넣는 거에만 집중하다가 물렸다, 손실봤다 문자 보내시는 분들 아직도 <laughs> 너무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계절이 변하듯 여러분들의 잔고도 바뀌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